수빈이 머리를 이쁘게 파마해줄 거예요. 짜자잔.
다 우리 집이 미용실인 것 같아.
미용실인 것 같아?
이거 맨날 이거 해줄 때마다 우리 집이 미용실 같아.
이쁘다. 여기 뒤에도 해줄게, 수빈아. 이렇게. 우와, 탱글탱글. 이렇게 끝은 살짝 넣으니까, 오! 한쪽, 안 한쪽. <laughs> 한쪽, 안 한쪽. <laughs> 확실히, 오, 찰랑찰랑, 부시시 부시시. <laughs>